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우리 교독하시고 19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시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신앙으로 고백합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네, 오늘은 좀 형태를 다르게 하는 예배여서 낯서시겠지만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의 가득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선교사님이 이런 썰렁한 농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이 무슨 과일을 제일 좋아하시는지 아십니까? 라는 질문. 하나님이 특별히 좋아하시는 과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이 이제부터는 추수감사주일에 다 그 과일로 채울 테니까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했대요. 그러자 선교사님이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뭔 것 같으세요? 전혀 모르시겠죠? 바로 감입니다. 하나님이 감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성경에 감 사드리세. <laughs> 죄송합니다. 되도 않는 농담인데. 성경을 보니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성경에 하나님께 감사드리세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이 과일 많이 사드리고 계십니까? 1990년대에 활동하던 장 도미니크 보비라는 프랑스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세계적인 여성 잡지 엘르의 편집장이고요. 잘생겼어요. 또 화려한 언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그가 43세에 완전한 절망을 경험하는데 갑작스럽게 뇌졸중에 쓰러지게 됩니다. 3주 만에 의식을 찾긴 찾았는데 전신에 마비가 온 거예요. 몸을 움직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신체는 다 마비되었고 움직일 수 있는 곳은 딱 한 군데 왼쪽 눈꺼풀이었대요.
그런데 이 사람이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이 왼쪽 눈의 깜빡임으로 신호를 만듭니다. 예를 들면 한 번 깜빡하면 예, yes. 두 번 깜빡이면 아니요, no라는 식이에요. 이 신호로 글을 쓰는데요. 어떤 날은 그냥 한 문장을 쓰는데 꼬박 하루가 걸리기도 했대요. 이렇게 나온 책이 잠수종과 나비라는 정말 유명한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끊임없이 입속에 과다하게 고이다 못해 입 밖으로 흘러내리는 그 침을 정상적으로 삼킬 수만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된 기분일 것 같다라는 구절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이 침 삼킴이 이 보비라는 사람에게는 그토록 이루고 싶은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 글을 읽을 때마다 저는 인간의 미련함, 어리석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잊어버리고 놓치고 나면 침을 삼키는 것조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라는 것을 깨닫는다라는 거예요. 잃어버리기 전에는 몰라요. 그게 사람의 어리석음인 것 같아요. 이런 면에서 볼 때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감사의 제목들이 얼마나 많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7장에는 예수님께 고침받은 10명의 나병 환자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찾아온 그 절박한 10명의 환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문제는요, 이렇게 예수님이 10명의 나병 환자 모두를 다 고쳐주셨는데 고침받은 10명 중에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돌아와 감사를 표현하죠. 오직 한 명만요. 그 한 명을 보신 주님이 이렇게 물으시죠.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느냐라고 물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기하신 이 문제 제기요. 나머지 아홉은 어디 갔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잘 보셔야 합니다. 이 질문에 담긴 메시지를 오늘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 문제 제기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 첫 번째는요, 감사가 표현이라는 거예요. 혹자는 돌아오지 않은 9명을 향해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아니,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았을 뿐이지 마음으로는 얼마나 감사했겠는가. 혹시 그들이 성향이 너무 저처럼 좀 내성적이어서 또 쑥스러워서 감사를 표현하지 못했을 수도 있지 않은가라고 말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상상을 하면서 본문을 읽다 보니까 오히려 예수님의 이 말씀, 문제 제기가요, 감사의 속성을 더 강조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만약 감사를 마음으로만 해도 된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찾아와서 감사를 표현한 나병 환자 그 한 명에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야죠. 아이, 뭘 왔어. 공연한 짓 했네. 그냥 마음으로만 감사하면 돼 라고 말씀하셔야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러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나머지 9명은 어디 갔니? 라고 물으세요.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요. 감사가 표현까지 이루어져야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 대부분이 놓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부부간에, 부모님에게, 자녀에게, 친구에게, 어느 고마운 사람에게 마음만이 아니라 실제 입술의 표현까지 하는 게 진짜 감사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옆에 계신 분과 좀 인사하실까요? 옆에 계시니 감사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옆에 계시니 감사합니다. 입술만이 아니라 진짜 감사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교회에서요, 해마다 어버이 주일이 되면 청년들이 수고를 한대요. 우리도 청년들이 꽃 다 달아드렸잖아요. 교회 마당에서 이 청년들이요, 고구마를 구워서 성도들을 대접하기도 하고 예배드리고 귀가하시는 어른들에게 커피 한 잔씩 대접하기도 했대요. 그 해에도 청년들이 정말 정성을 다해 온 힘을 다해 어른 성도들을 섬겼답니다. 그런데 커피를 받으시고 고구마를 받으시고 고맙다란 인사를 한 분이 한 분도 안 계셨대요. 청년들이 상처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물론 고마웠겠죠. 마음으로 감사했을 겁니다. 그런데 마음으로만 고마워했기에 청년들이 상처를 받았다라는 이야기예요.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결과물인 혀의 열매를 먹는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열매를 먹고 있을까요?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감사가 표현되어야 합니다. 감사의 열매를 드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우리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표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요. 예수님의 문제 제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 두 번째는요, 감사가 더 큰 감사를 불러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런 류의 격언이 있습니다. 감사에는 문이 있어서 감사하면 문이 열리고 길이 열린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본문이 말하는 바 아니겠습니까? 10명의 나병 환자가 다 고침을 받습니다. 그런데 9명은 감사하지 않았어요. 한 명만 감사했죠. 그런데 그 한 명에게요, 놀라운 길이 열리게 됩니다. 바로 영혼의 구원, 구원의 길이 열리게 돼요.
육신의 질병 고쳐주신 것 감사할 일이죠. 그런데 영혼의 구원을 받은 것이 훨씬 더 큰 감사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나병 환자 10명이요. 육신의 병에 고침을 받았습니다. 좋아했죠. 행복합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 죽게 됩니다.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예수님의 이 선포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감사의 제목이라는 거예요. 찾아와 주님께 감사를 표현했더니, 감사를 고백했더니 더 큰 감사의 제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더 큰, 훨씬 더 큰 감사를 불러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감사의 폭을 넓히는 게 너무 중요한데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표현한 찬송가가 있습니다. 바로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라는 그런 찬송이죠. 뒤에 한홍재 목사님이 계셔서 노래하기는 좀 민망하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가사는 이렇게 말하죠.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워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라고 노래하죠. 어떤 상황이에요? 세상 풍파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친정엄마가 병원에 갔더니 갑자기 암이랍니다. 오후에 남편에게 전화가 왔는데 실직을 당하게 되었답니다. 아이가 속을 썩이고 가정은 힘이 듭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상 풍파가 우리를 막 흔들어댈 때 우리의 본능은요, 낙심이에요. 원망과 불평입니다. 바로 그때 의지적으로 그동안 주신 복을 세어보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많은 복을 누리며 살았는지 보라는 거예요. 세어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찬송에서 반복하는 후렴구가 있죠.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여러분, 세어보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더 큰 감사를 주실 것입니다. 감사가 더 큰 감사를 불러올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정말 감사로 풍성한 삶, 감사를 표현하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이 끊임없이 고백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돌아보니 주의 은혜였습니다. 돌아보니 감사뿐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본능은 자꾸 낙심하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의지적으로 감사를 표현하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더 큰 감사를 불러오실 것 믿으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 가운데 감사의 기쁨이 넘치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